안녕하세요. 뉴 샤론로즈마스터 민정숙입니다. 저의 남편은 중국 주재원이었습니다. 저는 중국 북경에서 운전기사를 2명 둘 정도로 어려움 없이 누리는 삶을 14년 정도 살았습니다. 2017년 귀국하여 친정오빠가 운영하는 키즈카페를 도와주다가 코로나로 인해 자연스럽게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애터미 제품은 2009년부터 알고 있었고 사업 제안도 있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생각되어 늘 거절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2019년 북경에서 알고 지내던 지인이 찾아와 애터미를 또 소개하길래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간간히 제품을 쓰던 중 우연히 석세스아카데미 생중계 방송으로 컴패션 140억 후원 협약식을 보며 한 달에 10,000명의 어린이를 후원한다는 부분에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사실 과거에 컴패션 후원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실천을 하지 않아 늘 마음이 무거웠었습니다. 협약식을 보고 감동을 받아 그날 바로 우간다의 6세 여자아이를 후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애터미 후원수당은 컴패션 아동 후원금으로 사용하자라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 후 저는 좀 더 적극적으로 제품을 애용하고 모든 생필품을 마트체인지하니 매달 6만 원씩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후원수당으로 한 아이를 후원한다는 것이 너무나 기쁘고 가치 있게 느껴졌습니다. 사실 저는 주재원 아내로서 충분히 누리고 살았다고 생각해서 돈을 많이 벌 생각은 하지 못했었는데요. 회장님의 말씀, 꿈을 크게 가져라 하시는 말씀에 좀 더 애터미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좀 더 용기를 내어 다른 사람도 나처럼 마트체인지 하게 한다면 한 명의 어린이를 더 후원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박한길 회장님 하시는 말씀, 나한테 먼저 팔아라. 저 역시 헤모힘, 오메가3, 루테인, 터마신 등 각종 건강기능식품과 생필품을 하루에 100가지 이상 쓰는 백터미 애용자가 되었습니다. 슬림바디 제품을 먹고 나니 체중이 10kg가량 감량하여 균형 잡힌 몸매가 되어 근래에는 시니어 모델 활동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시스템 참석을 최우선으로 하였는데요. 공식적인 세미나들과 센터의 모든 활동을 빠지지 않고 항상 적극적이었습니다. 열정을 다했습니다. 이렇게 제 삶이 애터미를 통해 변하는 것을 보고 수년 동안 애터미를 거절하던 친정 언니가 회원 가입을 하고 5개월 만에 직장을 그만두고 저의 가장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 주었습니다. 이번에 함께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애터미의 비전을 알고 같은 마음으로 함께 해주신 파트너 사장님들, 스폰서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꿈은 제 산하에서 저와 같은 뜻을 가진 사람 100명 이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애터미. 6만 원의 기적으로 컴패션에 더 많은 아이들이 후원받길 소망합니다. 지난달에 천국에 가신 엄마를 천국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저 민정숙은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멋진 리더가 되겠습니다. 아자, 아자, 할렐루야! 감사합니다.